옥자야 너는 아니 그 여름 옥수수 밭에서 너와 나눈 사랑 나는 잊지 못해. 오늘도 너를 부른다. 옥자야 옥자야 너는 잊었지만 나는 못 잊어. 자다 깨다 깨다 자다 세월이 흘러갔지만 옥자야 물레방앗간에서 너와 나눈 그 사랑을 내 어찌 잊겠니? 너는 잊었지. 아이고 잊지 말아라. 아, 카타이다. <laughs> 오늘 저녁 8시 우리 최욱 가수, 예, 매력의 오케이, 매력의 땡땡, 우리 최욱 가수 싱글입니다. 그 다음에 드라이버 민찬주 가수, 예, TVN의 로고송 가수. 내가 그 로고송을 들어본 적은 없지만 거짓말할 우리 민찬주가 아닙니다. 우리 민찬주와 최욱 가수, 유퉁TV가 확실하게 밀고 있는 마음이 따뜻한 그 두 가수와 함께하는 오늘의 실방, 물론 하예수님이 함께합니다. 창원에서 날아옵니다. 오늘 밤 8시 여러분 따끈따끈한 유퉁TV 실방 기대해 주세요. 부탁드립니다. 오케이? 지금 저 카메라를 우리 미미가 들고 있거든. 미미 인사 한마디 해. 예.
안녕.
이거 돌려주려고? 그래 그래. 뭘 돌리도 뭐 있는데 뭐 인사 한번 해.
안녕하세요. 저는 유통.
자신감 있게 크게.
안녕하세요.
그렇지.
저는 유통 선생님 나라비 유미입니다.
그렇지. 오늘 저녁
8시에 라이브 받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 해주세요. 카트.
아니 넌 안 하잖아. 넌 안 하잖아. 너는 오늘 댄스 가야 되잖아. 너는 안 해.
우리 아빠가 합니다.
너는 오케이. 최욱 삼촌,
체육 삼촌, 민찬주 고모, 하이수 삼촌 함께합니다.
민찬주 고모, 하예수 삼촌 함께합니다.
카트.
카테.